예, 안녕하세요. 로열티비 열입니다. 예, 오늘은 칠판을 사용해서 한번 이렇게 <laughs> 강의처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잘 보이지가 않네요. 예, 뭐, 착한 사람 눈에는 잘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떻게 하면 면접을 잘 볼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해나갔을 때 도움이 될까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경북대학교 면접을 보면서 교수님에게 약간 칭찬 같은 말을 들을 정도로 면접을 잘 봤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laughs> 저는 사실 뭐 이렇게 배경 지식이 많거나 그런 편은 아니에요. 오히려 그냥 뭔가 최대한 잘 활용을 해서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것들을 이렇게 극대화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 첫 번째 팁으로는 사실 좀 쉬운 팁이에요. 저는 총 4가지의 쟁점과 그리고 하나의 반박 그리고 재반박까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말을 구성을 하게 되면은 좀 더 짜임새 있고 내용이 풍부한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학교마다는 사실 뭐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만약에 하나의 질문이 나오고 그리고 긴 시간 동안 대답을 해야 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총 8개의 칸으로 나눠놓고 찬성, 반대, 그리고 그 각각의 총 8개의 쟁점의 내용을 뽑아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반박되는 교수님들의 여러 가지 질문이 나왔을 때 그 반대되는 내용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 답변까지도 완벽하게 해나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막 좀 무리가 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정말 4개의 쟁점과 그리고 반박, 재반박이라도 제대로 준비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사실 저는 좀 문제를 딱 봤을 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쟁점들을 짜맞추려고 노력을 했어요. 총 12개의 쟁점 정도를 머릿속에 항상 넣어놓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선택해서 짜맞춰 나가면 되겠다 라는 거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쟁점이 뭐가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게 세 번째 정말 진짜 중요한 꿀팁이고요. 제가 2년 내내 공부를 해가지고 겨우 얻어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 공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정말 제 생각에 쓸모가 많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정말 면접하는데 이게 로스쿨 면접뿐만 아니라 모든 면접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하고요. 그리고 엄청난 꿀팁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총 12개의 쟁점들을 뽑아냈는데요. 제가 불러드릴게요. 우선 주체. 이 기본 원칙은 헌법상의 기본 원칙들을 말하는 거예요. 뭐 법치주의, 민주주의, 아니면 다수결의 원칙 등 각종 기본 원칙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비교. 이 비교는 상대적인 평가를 할 때 사용이 됩니다. 이 상대적인 평가는 나아가서 평등권까지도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장기, 단기. 이 장기, 단기는 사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챕터 중에 하나예요. 이 쟁점을 정말 잘 사용을 했고요. 이 장기, 단기는 나아가서 해결책까지 제시할 수 있는 쟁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특수성, 가능성, 그리고 효율성, 효과성 측면이 있고요. 이 효과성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예, 이 효과성은 경제, 정치, 문화, 사회 부분에서의 효과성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문제점, 이 문제점은 얼마만큼 심각한지, 그리고 현실적으로 어떠한 결과들이 나타나고 있는지에 대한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정당성 측면에서는 이제 여기부터는 다들 많이 쓰시는 그 부분이에요. 목수침법으로 말씀하시는 그 부분이어서 목적의 정당성, 수단의 적절성, 그리고 침해의 최소성 부분까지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팁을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쟁점을 뽑아내셨으면은 이 쟁점 그대로 말하시면 안 돼요. 저는 면접을 할 때 두 가지씩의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주체는 좀 그러네요. 뭐 특수성 부분을 살펴보면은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특수성이 있습니다. <laughs> 이러면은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떠한 부분에서 이러한 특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어떤 식으로 검토해 나갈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논리 구성을 해나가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사용하는 예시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좀 유행했던 쟁점 중에 주제 중에 하나였는데요. 타다나 카카오택시 같은 공유경제 시스템에 관련한 문제들이 작년도에 많이 기출됐었죠. 예, 그래서 한번 예를 들면 타다나 카카오택시 같은 공유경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주체들의 입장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택시 기사님, 그리고 고객, 그리고 그것을 사용하는 사용자의 측면이 나타날 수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쟁점이에요. 예, 참 좋죠? 그래서 뭐 더 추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장단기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예, 뭐 이러한 공유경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그리고 단기적으로 여러 가지 결과점이 발생합니다. 우선은 단기적인 측면을 보았을 때 많은 고객들의 수요를 충족시켜 줄 수 있고요. 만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택시 기사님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줄어들고 그리고 그분들의 경제적인 곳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우리나라 전체 경제의 새로운 사업 분야를 신설함으로 인해서 전체 경제의 향상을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지만 충분히 국가에서 보조금을 지원을 하던가 아니면 이러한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에 횟수 제한이나 아니면 이런 사용자들의 제한을 통해서 문제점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처럼 이렇게 해결 방안까지 제시할 수 있는 중요한 쟁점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해볼까요? 뭐가 있을까요?
예, 뭐 효과성 측면에서 한번 검토를 해보면 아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측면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것을 <laughs> 검토를 해주면 돼요. 예, 뭐 이러한 공유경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문화적인 측면은 뭐 검토할 게 별로 없네요. 예, 뭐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불만을 감소시킬 수 있으며 이러한 이용자들의 초점을 맞춰준 새로운 시스템과 서비스가 제공됨으로 인해서 예, 충분히 많은 긍정적인 측면을 낳을 수 있습니다. 처럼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이 쟁점을 가지고 본인이 얼마만큼 끌어내는 가는 본인의 역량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이렇게 많은 <laughs> 쟁점 중에 이렇게 잘 골라가지고 잘 사용을 해서 총 4개의 쟁점과 그리고 반박, 재반박까지 사용하는 것을 연습을 했고요. 이때 주의사항은 사실 있어요. 이게 좀 사실 말하다 보면 비슷해질 수 있거든요. 최대한 다르게 보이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 채워 넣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공부하냐, 그리고 얼마만큼 공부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어떻게 말을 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이런 팁이 정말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정보와 <laughs> 예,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